지난주 리컴번트 자전거로 금강종주를 다녀왔습니다. 당일 코스로 군산까지 금강을 달렸던 영상을 보실 수 있는데요. 푸르른 금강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라이딩 결과를 반영한 GPX 파일은 위 링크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요. 첫 버스를 타고 대전정부청사에 도착 후 자전거로 대청댐 이동, 총 170km를 달린 후 군산에서 오후 7시 버스로 복귀했습니다. 대청댐까지는 갑천 서편길을 이용해 이동하는데 23km입니다. 대전 정부청사행 첫 차를 타고 이동 중인 모습이고요.
안녕하세요, 해피우키입니다. 지금 이곳은 대전정부청사입니다. 오늘은 금강종주하기 위해서 대전에 내려왔고요. 서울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아침 6시 1분 차를 타고 방금 이곳에 내렸습니다. 리컴번트를 기차에 싣고 이동하는 건 힘들어서 오늘은 버스로 왔습니다. 이곳 대전정부청사는 자전거길로 주로 대청댐까지 이동할 수 있어서 일부러 이곳으로 왔습니다.
원래는 갑천 동편 자전거길을 이용하려 했는데 공사 중이었습니다. 길이 막혀 할 수 없이 원천교를 통해 서편 자전거길로 넘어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엑스포 다리로 동편길로 넘어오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라이딩하기 적당한 시원한 날입니다. 이제 갑천 동편길로 넘어가는데요. 오, 공사가 많네요 여기. 동편길로는 자전거를 타고 다니기 힘들 것 같습니다.
신탄진 구간을 지나고 나면 대청댐으로 가는 오르막길이 나옵니다. 단체 라이딩 하시는 분들도 마주쳤는데 반갑게 인사도 나누고요. 대청댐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네 번째 국토종주 수첩인데요. 일단 스탬프부터 찍습니다.
오늘은 금강종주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대청댐입니다. 금강종주의 시작점이죠.
대청댐 주변 풍경은 언제 봐도 좋습니다. 대전과 청주 사이에 있다고 해서 대청댐이라 이름이 붙여졌다죠.
자, 이제 대청댐 출발합니다. 본격적인 금강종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비가 와가지고 걱정을 좀 했거든요. 오늘 또 비가 오면 어떡하나. 하지만 새벽에 비가 그쳐가지고요, 별로 물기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냥 선선하고 바람도 좀 불고 라이딩하기 좋은 날입니다.
대청댐 이후는 약 내리막 지형이라 편하게 달리고 있고요. 현도교를 건너고 나서는 잠시 차도를 이용해 주행하는데 차량이 거의 다니지 않아 자전거 도로보다도 더 편합니다. 금강을 따라 달리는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자전거길 주위는 온통 초록초록한 수풀로 덮여 있는데요. 싱그런 푸른 풀숲 사이를 달리는 이 상쾌한 느낌, 여러 번 국토종주를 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합강공원 인증센터 저 옆에 보이네요. 해외에서 아마 많이 구매할 거예요, 이거. 예. 우리나라에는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요.
그럴 것 같아요. 이 상용품을 파는 걸 본 걸 던지는 거예요.
예. 예.
응? 없어졌어?
이후 세종보까지의 자전거길은 정말 잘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국토종주 자전거길 전 구간 중에서도 단연 최고입니다. 주행감도 좋고 두 눈이 모두 행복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여기 세종시 구간입니다. 금계국이 정말 예쁘게 폈네요. 여기는 정말 예쁩니다. 기가 막힙니다. 오후 세종시 구간 자전거 도로는 정말 좋습니다. 포장도 너무 잘 돼 있고요. 꽃도 많이 피어 있고, 달리기도 너무 좋습니다. 속도도 잘 나는 편입니다. 자, 세종보 인증센터가 앞에 보입니다.
세종보는 금강 구간의 두 번째 인증센터입니다. 조금 전 들렸던 합강공원은 사실 오천길에 속한 인증센터죠.
자, 세종보 인증센터 막 출발했습니다. 세종시 자전거길 구간에서는 이렇게 예쁜 꽃길을 달릴 수 있네요. 저 위에 다리를 건너야 할 것 같네요. 자, 다리를 건너는 중입니다. 다리 안에 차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편안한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죠.
대전에서 세종을 거쳐 이제 공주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순수한 사람 힘만으로 이렇게 장거리 여행을 할 수 있다니 즐겁습니다.
이제 공주대교가 저 앞에 보이네요. 그 너머로 보이는 조그만 산이 있는데요. 거기에 바로 공산성이 있습니다. 그 잘 구축된 산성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공주시입니다. 여기가 무슨 공주 무슨 공원이었는데 기억은 잘 안 나네요. 이제 곧 좌회전해서 다리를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식사할 수 있는 장소가 곧 나옵니다. 점심 먹으러 지금 와 있고요. 깊은 명가란 가게에 왔습니다.
1인 메뉴인 묵은지 고등어 조림을 주문했습니다. 맛집을 검색해서 찾아온 보람이 느껴지는 기가 막힌 맛이었습니다.
비가 옵니다. 오늘 바람막이를 가져올까 말까 하다가 가져왔는데 잘했네요. 아, 이거. 자, 비가 옵니다. 비가 옵니다. 빨리 가야겠습니다. 점심을 먹고 나왔는데 비가 막 오네요. 아, 부슬비가 아니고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요. 아이씨, 이런. 이 누워타는 리컴번트 특성상 상반신 보호는 괜찮은데 하반신이 보호가 안 되네요. 야, 우비 바지를 챙기려고 그랬는데 참 아쉽습니다.
국토종주를 하다 보면 갑자기 비를 만나는 일도 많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습니다. 비는 맞고 가면 되니까요.
자, 공주보 인증센터가 제 앞에 보입니다. 공주보 인증센터입니다. 조금 전에 식사 후에 공주시 빠져나올 때 비가 좀 꽤 왔거든요. 근데 또 이 공주보에 도착했는데 또 비가 그쳤습니다. 뭐 다행이긴 합니다. 다시 바람막이 벗고 다시 상쾌한 마음으로 라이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푸른 풀숲으로 둘러싸인 자전거길을 달립니다. 상쾌한 숲냄새가 코를 자극합니다. 공주보 통과 이후로 비는 완전히 그쳐서 더 좋았습니다.
자, 이제 부여군입니다. 부여군 지역에 접어들었습니다. 국토종주 할 때 이렇게 시나 군의 경계를 넘어가는 느낌이 나름 좋습니다. 저 앞에 백제보가 보이네요. 한 2km쯤 될라나? 1.5km, 2km쯤 남은 것 같습니다. 저 백제보에는 편의점이 그 인증센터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간식도 좀 먹고 잠시 쉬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제보 인증센터. 우후. 자, 백제보 인증센터 도장 찍었습니다.
편의점에서 간식으로 단백질바를 구매했습니다. 열량과 단백질을 함께 보충해주는 제가 좋아하는 간식이죠. 백제보의 쉼터는 잘 꾸며져 있어서 휴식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가져왔던 드론을 이제야 띄워봅니다. 백제보의 형상도 예쁘고 주변 풍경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백제보 전망대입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죠?
아래쪽 쉼터에서 많이 쉬면서도 전망대는 정작 안 올라가 봤네요. 백제보를 출발해 이제 익산 성당포구를 향해 달립니다. 꽃들이 예쁘게 피어있는 푸른 들판이 너무 예쁩니다. 넓은 들판 사이로 달리는 기분이 정말 상쾌하죠. 때로는 이런 데크길 구간을 지나기도 했고요. 때로는 이런 뚝방길을 따라 즐겁게 달리고 있는데 멀리 익산 성당포구 근처에 공사 현장이 눈에 들어옵니다.
아직도 공사가 안 끝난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이 참나. 그 공사가 얼마나 오래 하는지. 개통 안 됐을라나요? 개통됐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발 개통되라. 자, 저 길이 익산 성당포구 가는 길이 폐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1년 전에도 폐쇄되어 있던 것 같은데 언제쯤이나 끝마치려고. 야, 그러면 여기 공사가 너무 늦어지네요. 펜스가 있는데 펜스를 넘어서 와봤습니다. 지나가시던 어르신이 펜스만 넘어가면 지나갈 수 있다고 해서 와봤고요. 근데 길은 안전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오는 걸 추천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길을 우회해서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그 폐쇄된 구간을 그냥 펜스 넘어와서 이쪽 길로 오게 된 거고요. 1년 넘도록 복구가 안 되고 있고요. 지나오면서 보니까 너무 공사가 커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산을 아예 깎아 가지고 새로운 길을 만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익산성당포구 찍었습니다. 익산성당포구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오는 길에 좀 길이 폐쇄 구간이 있어서 고생을 좀 했네요. 방금 지나가신 어르신이 알려주셔서 펜스를 넘어서 통과했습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한 구간이라서 여러분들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익산성당포구 인증센터 지났고요. 오늘은 지금 가는 길은 자전거 길은 아닙니다. 원래 익산성당포구 지나고 나서 산길을 가는데 리컴번트를 타고 오다 보니까 이게 꾸불꾸불하고 이런 산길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을길을 통해서 그 차도로 공도를 이용해서 좀 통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길은 우회하는 거죠.
이 도로를 따라가다 보면 사실 또 자전거 길을 또 만나게 됩니다. 이 길만 따라가면요. 차도 많지 않고 괜찮은데요. 섬진강 자전거 길에 이런 차도도 사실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굳이 산 위로 돌리지 말고 이쪽으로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말이죠. 이야, 뭔가 하늘이 멋집니다. 금강 하구, 완전한 하구라서 정말 강폭이 넓죠? 오늘 날이 선선해서 그런가요? 거의 피로도가 없네요. 지금 156km째 달리고 있고요. 그다지 다리에 피로도가 없어서 별로 전혀 별로 힘들지가 않네요, 오늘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금강 하구의 뚝방길 구간을 달리고 있습니다. 바다가 가까워져서 그런지 바람이 한층 강하게 느껴지네요. 오늘이 리컴번트 타기 시작한 이후로 가장 장거리를 달리게 되는데요. 새벽 시간 버스 타러 20km 라이딩 한 것까지 포함하면 이날 하루에만 약 190km를 달리게 된 것이니까요.
금강 하굿둑 인증센터 인증 잘 마쳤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바람도 시원하고 라이딩 하는데 아주 즐거웠습니다.
군산터미널까지는 7km 거리이니 이제 서둘러서 이동합니다.
이제 고속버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야, 원래 8시 20분 예매했었는데요. 7시 차로 변경했습니다. 7시 차 충분히 탈 수 있는 시간이라서 하하, 오늘 일정을 그래도 많이 당길 수 있었습니다.
리컴번트로 당일치기 금강종주를 성공적으로 마쳤네요.